채원 같은 사내 식구 DSP 말고 콜라보 하고 싶은 가수는?
같은 사내 식구?
말고.
말고 말고.
크러쉬 선배.
네, 채원 씨는 또 만약에 DSP 식구들 말고 콜라보 하고 싶은 분이 크러쉬다.
네. 아, 네.
너무 좋지.
너무 좋지.
네.
예.
네.
어머, 갑자기?
자, 크러쉬에게 한마디. 예. 이 노래 나오면 누구에게 계속 한마디를 해야 돼요.
아, 그렇군요.
예.
아, 네. 크러쉬 선배님. 사실 저희 에이프릴이 다 크러쉬 선배님 팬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려봤는데 혹시 보고 계신다면 네, 피처링이라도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.
<laughs>
피처링 약간 그 피처링의 느낌대로 저 크러쉬 노래 어떻게 한 소절 부탁드릴게요.
오.
예.
<clears throat> 어떤 노래 부르지?
Beautiful Life.
Beautiful life, beautiful love. <laughs> 못하겠다.
갑자기? 다 해놓고.
뭐야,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
<laughs> 아, 됐어요.
왜 이렇게 수줍어?
아.
아, 한다는 상상을 했어 지금. <laughs>
같이 함께 듀엣하는 상상했죠.
아, 옆에 지금 계신다고 상상을 했어.
예. 약간 막 열린 음악회 약간.